미피는 동화책을 읽었어요. 요정님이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이야기였지요. 미피는 요정님이 나타나면 무슨 소원을 빌까 생각해봤어요. 내 첫 번째 소원은 엄마 아빠가 날 영원히 사랑해 주시는 거야. 하지만 늘 자기를 사랑하신다는 걸 깨달았지요. 그래서 다른 소원을 생각해봤어요. 미피는 산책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그럼 더 좋은 생각이 떠오를 것 같았거든요. 그때 스너피가 나타나서 평소처럼 반갑게 미피를 맞아줬어요. 나랑 같이 산책하자. 미피랑 스너피는 산책을 하다가 매기를 만났어요. 매기는 팔에 붕대를 감고 있었죠. 안녕, 매기. 팔은 왜 그런 거야? 롤러스케이트를 타다가 넘어졌어. 그래서 다친 거 있지. 세상에, 하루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고마워, 미피. 그게 바로 첫 번째 소원이었어요. 제 소원은요, 매기 팔이 빨리 낫는 거예요. 미피는 매기한테 손을 흔들며 생각했어요. 미피랑 스너피가 숲으로 향하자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우산 챙기는 걸 그만 깜빡했지 뭐예요. 아우 참, 이걸 어쩌지? 비가 또 그치고 영원히 안 왔으면 좋겠다. 미피는 정말로 비가 그치고 해가 뜨자 깜짝 놀랐어요. 내 두 번째 소원을 써버렸잖아. 그런데 비가 오지 않으면 나무도 자라지 못할 텐데. 이제 남은 소원은 하나뿐이었지요. 마지막 소원은 아주 멋진 데 써야지 안 되겠어. 미피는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걸었어요. 주위를 둘러보며 중요한 소원을 떠올리려고 애를 썼지요. 미피는 꽃이 가득한 들판을 거닐었어요. 엄마 생각이 난 미피는 꽃을 꺾어서 집으로 가져가고 싶어졌지요. 엄마는 노란 꽃을 제일 좋아하시는데 여긴 온통 빨간 꽃이랑 파란 꽃밖에 없잖아. 마지막 소원으로 노란 꽃을 찾아달라고 할까?
순간 모퉁이를 돌자 노란 꽃이 가득 피어있는 게 아니겠어요? 우와, 마지막 소원은 다른 데 써야 되겠다. 내 소원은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야. 미피는 엄마께 드릴 꽃을 한아름 꺾었어요. 이제 세 가지 소원을 다 빌었네. 집으로 가던 미피가 말했죠. 미피가 노란 꽃을 한아름 안겨드리자 엄마는 아주 기뻐하셨어요. 어머나, 꽃이 정말 예쁘구나, 미피. 게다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란 꽃이네. 제 마지막 소원은 아이스크림 먹는 거예요. 미피가 말했어요. 엄마 소원은 뭔지 아니? 바로 우리 미피가 지금처럼 항상 예쁘게 자라주는 거란다. 그리고 엄마는 미피를 꼭 안아주셨답니다. 부엌으로 간 엄마는 스너피한테 시원한 물을 담아주셨어요. 미피한텐 아이스크림을 주셨고요. 방학이 돌아왔어요. 한 학기 수업이 끝나자 미피랑 아빠랑 엄마는 휴가를 떠날 준비를 했답니다. 미피는 어디로 가면 좋을지 지도를 봤어요. 작년엔 바다로 갔으니까 이번엔 산으로 가기로 했지요. 엄마 토끼가 말하길 따뜻한 옷을 챙겨야겠구나. 왜 엄마? 여름이잖아요. 가보면 알 거야. 아마 깜짝 놀랄 거다. 아빠 토끼는 긴 여행을 해도 될지 차를 점검했어요. 그리곤 떠났지요. 아름다운 언덕을 넘고 숲을 지나서 산을 올라갔답니다. 미피는 높이 올라갈수록 점점 더 추워진다는 걸 깨달았어요. 차를 세우고 경치를 바라봤을 땐 모두 따뜻한 옷을 입고 있었지요. 더 높이 올라가자 미피는 곳곳에 쌓인 눈을 보게 됐어요. 거참 이상하네. 여름에 웬 눈이에요? 이제 알겠니, 미피? 산은 높이 올라갈수록 추워지는 거란다. 아주 높은 산은 눈이 일 년 내내 쌓여있기도 하는걸.
정말 산꼭대기에 도착하자 사방이 온통 눈이었어요. 겨울처럼 눈으로 놀면 안 돼요? 글쎄다. 직접 한번 알아볼까? 미피네 가족은 눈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신나게 눈싸움도 했지요. 어느덧 산을 내려갈 시간이 됐어요. 아래로 내려가면 갈수록 날씨는 다시 점점 더 따뜻해졌지요. 드디어 아름다운 호숫가에 도착했네요. 바로 여기서 휴가를 보낼 거란다. 저기 좀 봐라, 미피. 너한테 줄 선물이 있거든. 우와, 생각도 못했어요. 처음엔 눈이더니 이번엔 보트네요. 정말 꿈만 같아요. 엄마가 야영장을 만들 준비를 하는 동안 미피랑 아빠는 보트를 탔어요. 보트에 올라탄 다음 호수를 둘러보며 멋진 여행을 했지요. 야영장으로 돌아오자 엄마 모습이 보였어요. 엄마는 모닥불을 피우고 맛난 저녁을 지어놓으셨지요. 이렇게 멋진 휴가도 없을 거예요. 미피는 아침마다 창밖을 내다보며 집배원 아저씨를 기다렸어요. 언젠가는 자기한테도 편지나 엽서가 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러자 엄마 토끼는 가서 편지가 왔는지 한번 보지 그러니? 미피는 쭈르르 달려가 살펴봤어요. 그런데 정말 우표물이 있는 거예요. 미피는 집어서 식탁으로 가져왔어요. 음, 이건 아침 신문이구나.
그리고 이건 앨리스 이모님이 나한테 보낸 편지고, 어머나, 이것 좀 봐라, 미피. 멜라니가 보낸 예쁜 엽서가 있구나. 네 앞으로 온 건데? 와, 신난다. 미피가 말했어요. 멜라니는 부모님이랑 휴가를 떠났거든요. 엽서엔 예쁜 우표가 붙어 있었답니다. 이것 좀 보세요. 멜라니가 직접 그린 그림이에요. 멜라니가 엽서에 해님을 그렸어요. 날씨가 좋다는 뜻인가 봐요. 또 해님 옆에는 물처럼 구불구불한 선을 그려놨어요. 이건 바다에서 수영을 한다는 뜻인가 봐요. 보세요. 알록달록한 물고기 그림도 있어요. 그렇구나. 멜라니는 정말 영리한 토끼구나. 그 다음 그림은 웃는 얼굴이네. 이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뜻인가 보다. 어머, 이것 좀 봐라. 자기 얼굴도 그려놨구나. 정말 멜라니가 보낸 게 확실한 것 같지? 저도 멜라니한테 답장 보낼래요. 엽서에 제 얼굴을 그려서요. 자, 이 엽서를 쓰면 되겠구나. 너도 엽서에 다른 그림을 더 그려보면 어떠니? 우리 집 그림을 그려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엽서랑 연필을 가지고 나온 미피는 집을 유심히 살펴봤어요. 좋았어. 난 우리 집을 똑같이 그려봐야지. 미피는 엽서에 꽃을 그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예쁜 꽃이 자라는 마당으로 갔지요. 미피는 꽃을 유심히 살펴본 다음 엽서에 그리기 시작했어요. 순간 나비 한 마리가 꽃에 내려앉았어요. 미피는 재빨리 나비를 그렸지요. 그림을 다 그린 미피는 집으로 들어왔어요. 미피는 자기랑 멜라니 모습을 그렸지요. 이걸 보면 내가 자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겠지? 미피는 그림을 색칠했어요. 집은 하얀색, 지붕이랑 겉창문은 빨간색, 창문은 초록색으로 말이죠. 꽃은 빨간색, 잎사귀는 초록색으로 칠했어요. 나비는 노란색으로 칠했고요. 미피는 자기는 하얀색으로 남겨놓고 멜라니는 갈색으로 칠했어요. 서로 정말 잘 어울렸지요. 미피는 엽서에 우표를 붙였어요. 그런 다음 우체통으로 걸어가서 조심스레 엽서를 집어넣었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미피는 생각했어요. 엽서는 정말 멋진 것 같아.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하고도 연락할 수 있으니까 말이야. 물론 멜라니는 미피의 엽서를 받고 아주 기뻐했답니다. 가을이었어요. 낙엽이 떨어지고 구름이 모여들었지요. 미피는 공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거예요. 미피는 옷이 젖기 전에 집으로 뛰어들어갔어요. 밖에서 놀고 싶으면 외투를 입어야 된다, 미피. 미피는 외투를 입었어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 바바라가 문을 두드렸지요. 비가 그쳤어요, 아줌마. 미피랑 숲에 가서 놀면 안 돼요? 예쁜 낙엽을 주워서 장식을 하려고요. 그래, 정말 재밌을 것 같구나. 그런데 비가 또 올지 모르니까 외투는 입고 다녀야 된다. 예쁜 낙엽을 찾는 건 정말 재밌었어요. 둘은 노란 낙엽도 줍고 빨간 낙엽도 줍고 갈색 낙엽도 주웠지요. 장식하면 정말 예쁘겠다. 바바라가 말했어요. 저것 봐, 해님이 다시 떴어. 점점 따뜻해지네. 우리 낙엽 주우러 가는 동안 외투는 이 나뭇가지에 걸어놓자. 어느덧 바구니는 예쁜 낙엽으로 가득 찼어요. 이랬더니 목마르지 않아, 미피? 우리 집에 가자. 시원한 레몬 주스가 있거든. 둘은 바바라네 집으로 갔어요. 레몬 주스를 다 마신 미피는 창밖을 내다봤지요. 그런데 비가 또 세차게 쏟아지지 뭐예요? 어, 난 몰라. 우리 외투. 나뭇가지에 그대로 걸어놓고 왔잖아. 홀딱 다 젖었겠다. 그거 가지러 가려면 우리가 홀딱 젖을 텐데. 걱정 마, 미피. 아, 나한테 우리 둘이 쓸 만한 커다란 우산이 있으니까 말이야. 둘은 우산을 쓰고 외투를 걸어놓은 곳으로 달려갔어요. 외투는 홀딱 젖어 있었지요. 외투를 입을 수가 없어. 집까지 어떻게 가지? 옷이 다 젖은 걸 보면 엄마가 화내실 텐데. 내가 집까지 바래다 줄게, 미피. 우산 쓰면 젖지 않을 거야. 두 친구는 보송보송한 채로 집에 도착했답니다. 외투를 두고 온 미피는 엄마가 뭐라고 하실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엄마 토끼는 우산을 쓴 친구들을 보고 비에 젖지 않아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미피야, 외투는 어딨니? 죄송해요. 외투가 다 젖었어요. 그래서 나뭇가지에 걸어놓고 왔어요. 괜찮아, 미피. 비가 그치면 가서 가져오면 되지 뭐. 정말 고맙다, 바바라. 덕분에 미피가 하나도 젖지 않았구나. 들어와서 차 한잔 할래? 차를 마신 후에도 비는 그치지 않았어요. 미피랑 바바라는 주워온 예쁜 낙엽들을 바라봤지요. 이 낙엽으로 뭘 만들면 좋을까? 비가 오니까 모자를 만들면 어떨까? 좋아. 그럼 난 외투가 없으니까 비옷을 만들어야겠다. 곧 바바라는 멋진 모자를 만들었어요. 미피는 예쁜 비옷을 만들었고요. 밖으로 나간 두 친구는 비가 그친 걸 알고 깜짝 놀랐어요. 가자, 미피. 해가 떴으니까 가서 외투를 가져오자. 알았어. 대신 이번엔 우산이랑 새로 만든 모자랑 비옷 꼭 챙겨가자. 언제 또 비가 올지 모르니까 말이야. 어느 화창한 날 미피네 집 초인종이 울렸어요. 글쎄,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셨지 뭐예요. 잘 있었니, 미피? 원래는 너희 집에 와서 지내려고 했는데 말이다. 날씨가 너무 좋지 뭐니. 그래서 같이 바닷가로 갔으면 하는데 어떠니? 응? 네, 좋아요. 제가 바닷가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엄마가 말했어요. 제가 맛있는 소풍 도시락 싸드릴게요. 미피한테 옛날 얘기도 들려주시고 하면 되겠네요. 그러자 아빠는 제가 차로 모셔다 드릴게요. 그래서 다 같이 차를 타고 출발했답니다. 바닷가에 도착하자 할아버지 토끼가 말하길, 우리 어렸을 때 말이다. 모래성을 만들곤 했단다. 오늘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냐? 좋지요. 저도 모래성 만들던 기억이 나네요. 오늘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보죠 뭐. 나도 만들었었지. 그런데 꼭 축축한 모래로 만들어야 된단다. 그래서 미피는 양동이를 들고 물가로 갔어요. 그리곤 젖은 모래를 가득 담아서 가족들이 앉아있는 곳으로 가져왔지요. 미피는 여러 번 반복해야 했어요. 성을 만들려면 모래가 많이 필요했으니까요.
정말 예쁜 모래성이네요. 모래성을 만들곤 하자 미피 친구 멜라니가 나타났어요.
나랑 공놀이 하자, 미피. 그래?
그러자 아빠는 너무 멀리 가지 마라. 길 잃어버릴라.
아이, 걱정 마세요, 아빠. 모래성만 보고 찾아오면 되는데요, 뭐.
그리고 둘은 달려갔어요. 공을 차며 바닷가를 달렸지요. 그러다 금세 멀리까지 왔지 뭐예요. 그동안 바닷물은 천천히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아유, 이걸 어쩌지요? 물이 모래성 옆까지 차올랐어요. 모래성을 옮겨야겠어요. 순간 물이 밀려왔어요. 그리곤 모래성을 몽땅 휩쓸어 가버렸지요. 미피랑 멜라니는 지친 나머지 돌아가기로 했어요.
너희 가족들 어디 갔어, 미피? 보이지 않아. 걱정 마, 멜라니. 모래성 바로 옆에 계실 거야.
하지만 아무리 찾고 또 찾아봐도 모래성은 찾을 수가 없었답니다. 미피는 모래성이 쓸려간 줄은 꿈에도 몰랐죠. 둘은 바닷가를 따라 걷고 또 걸었어요. 모래성이 어디로 갔지?
정말로 길을 잃어버렸나 봐.
미피, 멜라니, 우리 여기 있다. 글쎄 모래성이 바닷물에 휩쓸려 갔지 뭐니?
우리 집은 모래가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미피가 말했어요. 다시 모인 가족들은 행복한 시간을 보냈답니다.